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천십팔 학년도 문콘의 목소리 김준형 아나운서입니다. 이번 순천을 무대로 펼쳐지는 역사적인 감동의 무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문스케 전 국가대표인 조지현 아나운서와 처음부터 지금까지 심사를 꾸준하게 맡아주신 김영재 스페셜리스트 선생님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조지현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영재입니다.
오늘은 사월 오일 문스케 경기가 열린 날입니다. 저희 문콘의 효자 종목인 만큼 기대하는 바가 아주 큰데요. 선생님, 이번 선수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나요?
예, 이번 답사 이 문콘의 영광과 문스케의 영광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을 당부드리고 믿어마지 않습니다.
<laughs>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경기가 시작이 될 텐데요. 한번 저희가 잘 지켜보고 여러분께 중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작년 문스케를 휘저었던 박재환 에이스의 등장!
뭐죠?
작년에 아주 강력한 라이벌이었거든요.
네, 주문하신 메뉴 나왔습니다. 짤 것 같아서.
아, 아주 깨방정을 떨고 있습니다. 수업 때도 저렇게 방정 맞은 친구인가요?
아, 늘 얌전하지요? 잠도 잘 자고요.
아, 이거 등판했어요! 은금이 선수! 은금 선수 고개를 까딱거리며 비트를 타기 시작한대요.
굉장히 더럽고 불쾌하다고 생각합니다.
문콘에 아주 잘 어울리는 좋은 수식어입니다.
와우. 그렇습니다. 작년에 저같이 상큼하지 않나요?
마치 십사 년도의 김준형처럼 귀엽고 깜찍하고 귀여움하면 또 우리 김영재 선생님 아니십니까?
음, 음. 아,
돌림판 갑니다.
돌림판이 이거 에이치오티의 캔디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엉덩이가 무기인 선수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이번 주는 또 백설공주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또 보면 아주 귀여운 의상들을 입고 있는데요. 친구들이 직접 제작한 의상들이라고 합니다.
저, 저, 저 사과 정말 탐나거든요. 불안하기도 하고 무슨 일이 일어난, 일어난 거죠 지금? 문콘에 있어서는 안 되는 재앙이 벌어졌습니다. 재앙.
아우, 얘들은 난쟁이들 구출해내고 말 거야.
아유, 근데 정말 훤칠하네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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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문콘 역사상 가장 아름다운 장면입니다.
그런가요?
죽은 게 틀림없습니다.
아, 여기 어디지?
아름다운 사랑이 꽃 피어나고 있습니다.
잘 보니까 괴롭히는 애들 챙겨주는 것 같아.
김영재 선생님, 이제 문콘에서 피어나는 사랑들에 대한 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수도 없이 많이 봤습니다. 십여 년 동안 정신이 하나도 없죠. 어떻게 생각하면 그만 좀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기도 하지만
저랑 결혼해주세요.
어.
이 박력 뭡니까, 이 박력?
더 강한 내가 되어 돌아오겠어.
아, 꽃보다 남자, 또 저희 학창 시절을 주름 잡았던 그런 프로, 프로그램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야, 쪽쪽 핥아.
와, 이런 박력.
그냥 핥는 게 아니고 아주 쪽쪽 핥아버리거든요.
쪽쪽 칼타.
쪽쪽도 저희가 좋아하는 거 아닙니까, 영재쌤?
뭐, 뭐, 싫어하진 않습니다.
<laughs> 예사롭지 않은 친구가 등장했어요.
배스킨라빈스구나. 이 맛은 엄마는 외계인?
바이올린 연주를 하고 있는 지우를 본 잔디.
바이올린을 켰는데 손이 공중에서 떠다녀요. 보이지 않는 손입니다.
근데 너 왜 자꾸 웃어?
그냥 신기해서요. 제 마음에 비상벨이 울리면 언제나 선배가 나타나는 거예요.
아, 정말 신기하네요. 저런 멘트. <laughs> 이게 머리에서 나온 멘트가 맞을까요? 이...
오토바이를 격렬하게 타고 있습니다.
으아, 제가 발끝도 안 타봤거든요. 근데 그 속도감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어머! 사고가 나버렸어요. 큰일 났습니다. 이, 이 상황을 어떻게 헤쳐나가려고 합니까? 물을 뿌려버리네요! 얼굴을 닦고 있어요. 네, 팀 제목부터 아주 눈에 띄네요.
이 씹새.
저 친구가 이제 새내기 배움터 때도 엉덩이를 닦던 친구거든요, 무대에서.
그랬어요?
아, 예, 이제 응가라는 소재를 좋아하는 친구입니다.
아.
아주 좋아요.
아, 대단한 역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이 한 개도 맞지 않고 저런 메소드 연기 많이 보셨습니까, 선생님?
대단합니다.
어, 처음 봤어요. 굉장한데요.
<laughs> 선생님 영혼을 담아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우와, 대박.
아, 해피니스! 다 같이 한번 저희도 외쳐볼까요?
행복하자는 거죠.
하나, 둘, 셋 하면 뿌야 외쳐보죠. 하나, 둘, 셋, 뿌야! 대단합니다, 정말.
야, 저 대단히 생각합니다.
아, 멋진 마무리를 보여주네요. 마지막까지 정말 깔끔했습니다. 네, 역시 한양대학교 문화콘텐츠학과 선수들이 뜨거운 열정으로 하나 되어 그 기량을 인정받는 자리에 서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조와 십 조 이십 세.
대단했거든요.
이십 세 팀이 이 등을 했어요. 대망의 금메달입니다.
꽃보다 남자팀입니다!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 전부 다 중요하지만 일팔학번 여러분들이 걸어온 발자취는 메달 이상으로 값진 여정이었고요. 우리 일팔학번 선수들 영원히 잊지 않겠습니다.
이런 감동적인 거 이제 저희 문스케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는 그런 감동이거든요. 네, 지금까지 춘계 답사의 활용점정 문스케에서 꽃보다 문콘팀이 금메달을 수상했던 아주 감동적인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이 문스케를 응원해준 많은 문코나 분들에게 수고하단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뜨겁던 순천의 현장에서 지금까지 김준영,
조지연, 섹시!
김영구였습니다. 문컨.
다시 뜨겁게 지금까지 에이치와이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